우리 성도님들은 좌절스러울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무엇인가요? 좌절스러울 때. 좀 더 쉽게 질문 드려보면 기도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laughs> 혹시 가장 먼저 전화를 거시는 대상이 누구이신가요? 네, 남편은 거의 없을 것 같으시고 <laughs> 자녀 혹은 친구, 우리 옆에 권사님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기도라고 나와서 제가 오늘 강의는 끝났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좀 이해하려면 배경을 잘 이해하셔야 합니다. 구속사적으로 성경을 볼 때에 오늘 말씀은 족보 중에 나옵니다. 4장 1절 위에 소제목이 무엇이라고 되어 있죠? 유다의 자손. 창세기 통독 많이 하셨으니까 족보상 가장 먼저 나와야 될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5장 1절에 힌트가 있는데 5장 1절에 누구죠? 르우벤 자손. 예, 르우벤이 먼저 나와야 되는데 역대상에 뭔가 그 성경 저자가 졸았는지 잘못했는지 4장 1절에 누가 먼저 나오죠? 유다의 자손이 나옵니다. 예, 유다의 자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성경에서 중요한 맥을 담고 있는 그 족보 중에 하나가 유다 자손이죠. 왜냐하면 역대상은 성전 중심, 예배 중심의 회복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왜 아까 서두에 시작하면서 좌절스러울 때 누굴 먼저 찾으시나요? 무엇을 가장 먼저 하시나요? 이렇게 질문드렸던 이유는 역대상에 쓰여진 배경이 그러해서 그렇습니다. 지난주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 역대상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몇 년 지났을 때 쓰여진 성경이라고 기록하시죠? 네, 100년, 100년. 성전, 성벽 다 회복하고 이후에 쓰여진 이 성경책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다 회복된 거 아닌가라고 들어지실 수 있겠지만 당시에 누가 성벽 지으라고 보냈죠? 메대 바사의 왕이 느헤미야에게 허락해 주어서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성전과 성벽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1차, 2차, 3차의 회복, 그 중간에 회복이 된 겁니다. 다시 말해서 독립이 된 상태입니까? 안 된 상태입니까? 안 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회복했고 성벽은 다 지었는데 여전히 야, 가서 성벽 지어라는 명령을 들어야지만 했었던 상황. 다시 말해서 여전히 속국으로 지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성전은 지었고 성벽은 재건됐는데 말라기를 통해서도 잘 보셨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여전히 좌절과 절망이 그들에게 있었고, 성전과 성벽 다 지었는데 외식주의만 남아가지고, 말라기 성경 읽어보셨죠? 좀 제발 좀 성전문 좀 닫아줘. <clears throat> 저 피 철철 흘리는 외형적인 저 제사 안 드렸으면 좋겠어. 성전에는 제물 갖고는 오는데 눈먼 것, 저는 것, 병든 것 갖고 오고 막 이런 마음으로 성전 오니 하나님 마음이 답답하셨던 거죠. 이런 상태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도 속국으로 삶을 살아야 되는 메대 바사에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야 되는 이러한 어려운 상황과 처지와 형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펜을 드셔서 당시의 성경 저자를 통해 복귀는 했지만, 성전과 성벽으로 다 복귀는 했지만 그들의 마음 속에는 여전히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정말 하나님은 계시는가? 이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펜을 들어서 누구부터 시작하시죠? 역대상 1장 1절. 아담, 하와 이렇게 기록하나요? 아니죠. 아담, 자, 성경책 다시 펴겠습니다. <laughs> 1장 1절. 아, 제가 너무 앞서 나갔나요? 자, 역대상 1장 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담, 하와, 네, 뭐 <laughs> 이렇게 시작 안 하고 갑자기 아담 다음에 누구예요? 가인과 아벨. 아, 자꾸 셋이라고 주장 우기시네요. 셋이 맞습니다. 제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왜 굳이 하나님은 아담, 셋, 에노스 이렇게 기록했을까요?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거를 포로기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좌절하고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살아계시면 무엇 하시는 분이시냐라는 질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당시에 솔로몬 성전을 보지도 못한 후대 사람들은 너무나 초라하게 지은 스룹바벨 성전이 그 당시에는 신전이 커야 신이 큰 거잖아요. 그죠? 신전이 커야 신이 큰 거잖아요. 근데 스룹바벨 성전은 컸습니까? 적었습니까? 작았습니다. 집이 커야 좀 잘 산다고 이렇게 표시를 내실 수 있잖아요. 당시에 신이라는 존재 그렇게 표현했었는데 스룹바벨 성전이 너무 초라한 거예요. 성벽을 재건했고 아주 놀라운 역사로 짧은 시일 안에 회복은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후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누구냐, 우리가 왜 예배해야 하느냐, 왜 우리 포로로 끌려갔다가 우리 고생하다가 왜 돌아왔느냐, 그러면 무엇 해야 되느냐라는 마음의 중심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경 저자는 펜을 들어서 아담, 셋, 에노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성전과 그 성전을 재건하고자 했던 다윗을 중심으로 역대 상하를 기록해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시려면 그들의 상한 마음 속에 계셔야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여전히 그들의 마음 속에는 상실한 마음, 하나님의 역사는 무엇인가라는 퀘스천을 갖고 있을 그들에게 뿌리부터 사람을 창조한 그때부터 하나님은 누구이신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할 때까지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기록하고 싶었던 겁니다. 인생의 사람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돈이죠. 아니신가요? 아니에요. 몇 분, 몇 분, 예, 몇 분. <laughs> 사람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돈이 돼버렸습니다. 네. 건강하려면 돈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 유지했던 건강은 다 잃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실제 앞에 서죠. 그 다음부터는 진짜 영원한 생명이 제일 중요해져 버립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면 진짜 영원한 생명이 그때 제일 중요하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라는 분을 바르게 남겨야 했던 성경 저자는 갑자기 잘 구속사를 설명하다가 갑자기 한 사람을 조연처럼 딱 등장시키면서 그 사람의 기도문을 딱 중간, 족보 중간에 갑자기 정말 맥커터, 누가 딱 오면 분위기가 갑자기 싹 싸해지는 것처럼 맥커터로 유다 자손의 족보를 설명하다가 오늘 4장 9절과 10절에 한 사람을 기록하는데 이 사람 이름이 뭐죠? 야베츠라는 히브리어는 고통이라는 단어의 자음이랑 똑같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이름을 들어서서 이 사람이 기도했는데 기도했어, 이렇게 기록해 놓는 거죠. 한 줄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지파를 쭉 기록하다가 야베스가 기도했어, 그리고 또 유다 자손을 쭉 기록해요. 다른 족보를 쭉 기록합니다. 이게 무슨 효과일까요? 뭘 얘기하려고 했었을까요? 이 사람이 기도했다 이러는 거죠. 절망의 때에 기도했다. 한번 보십시오. 야베스는, 같이 한번 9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이 본문에 보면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누가 고생한 거죠? 네, 어머니가 고생했습니다. 야베스가 고생한 게 아니라 어머니가 고생해서 수고로이 낳았습니다. 그런데 10절에 보시면 누가요? 야베스가 기도합니다. 야베스가 기도합니다. 왜 이걸 기록해 놨을까요? 배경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절망의 때에 기도라는 걸 하고 싶지 않을 때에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순장님들 하나님 잘 섬기다가 어려운 일이 딱 닥치면 대번에 나오는 질문이 뭐죠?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니신가요? 저만 그런가요? 예. 예배 잘 드리고 순종 잘하고 열심히 사는데 갑자기 뜻하지 않는 어려움이 탁 떨어졌어요. 자녀의 문제든 가정의 문제든 생활의 문제든 문제가 탁 떨어지면 어떤 질문이 들어죠? 하나님 왜 그러시죠? 저한테 왜 그러시죠? 이런 상황이 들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계시면, 하나님 계시는데 왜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요? 그럼 뭘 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야베스를 들어서 야베스는 이렇게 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10절 말씀 보시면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뭐 했다고요? 아뢰어, 아뢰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아뢰다의 히브리어는요, 카라입니다. 카라. 카라. 이게 뭐냐면 이렇게 죄송합니다. 아무도 안 조시는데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외치는 겁니다. 이렇게 큰 소리로 주여! 뭐 이렇게 우리 하실 때 금요 집회 때마다 주여 삼창 하시는데 그냥 이렇게 야베스의 기도하니까 기도로 하나님 이렇게 하면 이게 아니라 히브리 원어를 살펴보면 외치는 겁니다. 외치는 겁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그래서 나눔 질문 1번 보시면 야베스는 고통 중에 무엇 하죠? 예, 하늘의 복을 구하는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고통의 때에 하나님을 찾는 것은요, 거룩한 습관이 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아뢰는 훈련, 오늘도 수요일날 또 주일날 반복해서 하나님이 우리 충현교회 성도님들에게 저에게 요청하시는 게 있죠. 제발 좀 날 좀 찾아와라. 좀 물어라. 좀 나한테 좀 와서 물어라. 왜 그렇게 마음대로 너 <laughs> 마음대로 하니? 나한테 와서 좀 물어라. 다윗도 하나님께 물었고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다 물었듯이 고통의 때에, 절망의 때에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베스를 딱 들어서 고통의 때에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소리쳐서 부르짖고 나를 찾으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나눔 질문 1번 하실 때, 우리 나눔 하실 때 우리 순장님들과 이렇게 순장님들이 가장 먼저 여러분 고통 중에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은 뭐예요? 기도예요. 그럼 그다음부터 나누실 분이 아무도 없어요. <laughs> 순장님이 정답을 딱 해요. 기도해야죠. 이렇게 하고 그 옆에 우리 집사님은 고통 중에 뭐 하세요? 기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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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요.
몸이 아프니까 자꾸 인터넷 찾아서 뭐가 허리에 좋은지, 소화가 잘 안 되니까 그때 옆집 권사님이 얘기하셨던 그 약초 물이 좋다고 얘기하던데, 실제로 우리 삶에 조금만 한 번만 더 고민해 보면 고난이 다가올 때 기도한다는 거는 참 쉬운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딱 문제가 닥쳤으면 다른 사람을 찾거나 그 일을 나에게 제시했던 해결책을 제시했던 귀에 들려줬던 사람을 찾고 바로 전화하거나 하는 일들이 먼저지, 실제로 고난이 닥쳐왔을 때 하나님 이렇게 나오기가 정말 쉽지 않은 거죠. 그렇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갑자기 어느 순간 저는 하나님 안 찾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순장 모임 하실 때, 순모임 하실 때 진실하게 해주시고 오픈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순장님들이 순원들과 나눔하실 때 그렇지 않은 우리 순원들도 하나님을 잘 찾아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잘 물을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야베스가 뭘 구했죠? 하늘의 복을 구했습니다. 하늘의 복. 개역 저희 개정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 거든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번역이 아쉬운데 개역 한글 성경만 봐도, 옛날 성경만 봐도 이 본문은 어떻게 되어 있죠? 복에 복을 더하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에 복을 더하사. 저는 그 개역 한글 성경에 좀 추억이 있습니다. 복에 복을 더해 주십시오. 그리고 조금 영어 성경 보면 bless me 이렇게 돼 있어요. 나를 축복하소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통의 때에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 나에게 축복해 주세요, 복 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대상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이렇게 구할 수가 없습니다. 옆에 권사님께 자 요청해 보겠습니다. 뭐든 이분이 해줄 수 있는 걸 구하겠습니다. 하나, 한 번밖에 기회가 없습니다. 네, 한 번밖에. 하나, 둘, 셋. 아, 복에 복을 갑자기 <laughs> 갑자기 저라면 이렇게 구했어요. 하나, 둘, 셋 하면 카페 드림에서 커피 사주세요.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네. 저기 멀리 있는 뭐 이디야나 스타벅스라면 안 해주다가 집에 가실 것 같으니까 여기 길 가다가, 바로 집 가다가 거절도 못 하시고, 해주실 수 있는 거, 옆에 사람이 해내실 수 있는 것을 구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천복을 구하고 하나님의 복을 구한다는 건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실 수 있다는 확신이 없이는 구할 수 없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면 정말 구할 수 있었을까요? 포로로 끌려갔던 상태에서 조그만한 집 성전이라고 스룹바벨 성전 지어놓고 하늘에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그러면 기도가 될까요? 정말 그 속에서 야베스를 들어서 보여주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한 사람, 그래서 그 하나님께 기도했던 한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무엇을 3번 한 장 뒤로 넘기시면 야베스가 하나님 언약을 붙잡고 구한 천복의 구체적인 내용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뭐죠? 자기의 지역이, 지경이 넓혀지는 것, 두 번째는 근심이 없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지경이 넓어지기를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누군가로부터 허락된 만큼밖에 그들이 살 수 없었고 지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돌아는 왔지만 그들의 마음껏 할 수 없었고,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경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되는 거죠. 단순히 자기네 집을 평수를 늘리려고 지경을 넓혀달라고 이런 기도로 한정 지었다면 이스라엘 후대 사람들이 이 기도를 다 굳이 읽을 필요는 없었을 겁니다. 이 기도를 통해 믿음의 후배들이, 후손들이 이렇게 지경을 넓혀달라고 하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 나라와 통치, 하나님 백성이 하나님의 통치 영역을 넓혀달라고 하는 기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확장을 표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이 열방에 우리가 비록 메대 바사의 포로에서 가라고 해서 돌아왔지만 이 열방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다시 구할 수 있도록 야베스를 들어서 그 기도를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을 보십시오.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뭐가 없게 해달라고요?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요. 근심이 없을 수 있는 사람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땅을 살면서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심이 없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인데요. 제가 찬송가 가사를 밑줄을 쳐놓은 게 별로 없는데 오늘 찬송가 361장 한번 펼쳐보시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찬송가 361장 두 번째 단에 보시면 같이 음을 붙여서 해볼까요? 믿음으로 361장입니다. 시작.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 그 다음 2절입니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우리 마음을 비우고 주를 의지하는 게 뭐죠? 기도입니다. 기도입니다.
자기가 처해져 있는 상황과 형편이 그대로 있는데요, 마음을 비우고 주를 의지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3절 보시겠어요? 기도 가운데 일어나는 일인데요. 잘못된 것 아래면 측은히 여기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라고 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 가운데 측은히 여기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이요. 시작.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 크신 은혜를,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보십시오. 야베스가 하나님을 향해 고통 중에 부르짖었는데 의지하는 마음에 주님께 부르짖으면 뭐가 사라져요? 근심이 저는 근심이 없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으로 살면서 어떻게 근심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도에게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성도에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 안에 뭐가 사라지는 거죠? 근심이 사라지는 거죠. 천복을 구하면서 단순히 천복만 생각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주기도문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기도하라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라고 알려주신 기도문에 뭐라고 맨 마지막에 기록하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주님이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기도문 할 때마다 걱정이 돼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시험에 들까봐, 악에 빠질까봐 저는 그 기도문을 제일 간절하게 합니다. 제가 시험에 들고 악에 빠지면 뉴스에 실릴 거거든요. 어떤 모 교회 목사가 악에, 이런 이런 악에 빠져서. 그래서 저에게는 절실합니다. 야베스가 자신의 지경을 넓혀달라는 건 단순히 개인의 지경이 아니었고, 야베스가 근심이 없게 해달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자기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것을 읽게 되는 다음 후손들이 도대체 이 본문이 왜 유다지파의 한, 그리고 갑자기 기도가 툭 튀어나와서 그 기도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죠? 4장 10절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할렐루야, 허락하셨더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눔 2번, 야베스는 언약을 붙잡고 천복을 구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동시에 야베스는 자신의 지역이 넓어지는 것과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최근 자신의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 있는지 대조해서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기도와 야베스의 기도 생각해 보시고 나눔을, 깊은 나눔을 통해 우리의 순모임이 살아 움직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